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44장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기대하며 그 말씀대로 행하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온전히 주님 붙드시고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예레미야 44장의 말씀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이제 마지막 심판에 관하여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지막 심판이라고 해서 뭐 특별한 메시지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수없이 반복적으로 예레미야를 통하여 선포하셨던 말씀을 강조하여 여전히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당시 애굽 땅 곳곳에 유한안을 따라 나온 남유다 백성들 외에도 상당수의 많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여러 곳에 흩어져서 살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나라가 멸망하고 하나님이 말씀대로 심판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이 이방 땅에 거하며 이방의 우상들을 섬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악한 행함을 하는 백성들에게 예레미야 선지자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그 심판에 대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면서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의 심판, 그 심판의 내용이기도 하겠지만 그 심판이 선포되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오히려 그 말씀을 대언하는 예레미야를 죽이려 하는 그들의 모습이, 그 악함이 가득함이 오늘 말씀에서 드러난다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오늘 본문의 1절에서 14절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보면 하나님은 애굽 땅에서 이제 이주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심판을 받고 멸망을 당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기시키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 하나님께서는 그토록 번성했던 그리고 아름다웠던 그 예루살렘이 이제는 황무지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흥하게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들을 취하실 수 있는 분 또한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견고한데, 이렇게 화려한데, 이렇게 대단한데 라고 여러분 혹시 든든해하며 의지하고 있는 것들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에 오늘 나와 있는 이 예루살렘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온 세계의 역사 속에서 모든 대제국들이 그 흥황했던, 결코 망하지 아니할 것 같던 모든 대제국들이 다 멸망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역사의 흐름이 그렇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그렇게 의지하였고 그렇게 붙들었고 그렇게 아름다웠던 예루살렘 또한 황무지가 되겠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 우리의 눈에 보이는 화려함과 우리의 눈에 보이는 대단한 것들, 우리가 생각할 때 의지할 것들을 여러분 의지해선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하나님께서는 이 아름다운 예루살렘을 멸망시킨 이유를 3절에서 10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우상숭배 때문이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10절까지 말씀 속에서 다른 신들이다라는 표현을 세 차례 언급합니다. 3절과 5절, 8절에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다른 신들을 쫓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는 악행을 범하였다라는 표현이 8번이나 반복되어지며 이야기하십니다. 다른 신들을 섬기는 악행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노여하셨다는 말씀, 즉 나의 노여움이라는 표현이 3번이나 언급되고 있는 것으로 볼 때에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이 멸망한 이유는 바로 그들의 우상 숭배였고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서 악행하였고 하나님이 그것으로 인하여 노하셔서 이러한 심판이 너희들에게, 예루살렘에게 임하게 되어졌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10계명에서 1에서 4계명은 하나님에 관한 계명이지요. 그것을 요약하자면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명에도 분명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메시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강력한 우리에게 메시지로 들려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우리의 전부 되신 그 하나님을 붙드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의 인생에서 중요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주인 삼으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상 숭배요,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악행하는 것이며, 그것이 하나님이 노하시는 이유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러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하나님 대신 내가 주인 삼았던 것이 있던가 여러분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리 내가 건강하고 내가 아무리 많은 재물이 있고 아무리 내가 내세울 만한 것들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이러한 악행을 주님 앞에 범한다면 우리 또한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순간에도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들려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사님, 제가 무당을 찾아간 것도 아니고 절에 간 것도 아니고 내가 다른 신들에게 예배한 것도 아닌데 무슨 우상숭배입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은 여러분, 이어서 설명하기를 그들이 듣지도 아니하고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돌이키지도 아니했기 때문에 우상숭배했다라고 5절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숭배가 다른 어떤 신을 쫓아 다른 종교를 쫓아 그렇게 하는 것만이 우상숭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아니하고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내 마음 가운데 진정한 회개, 돌이킴이 없다면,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다면 여러분, 그것이 나를 섬기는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분명하게 지금 예레미야를 통하여 경고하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또한 들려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그들에게 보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의도적으로 선지자의 전하는 말씀을, 그 메시지를 듣지 아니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들이 왜 듣지 아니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저도 어릴 적을 생각해 보면 가정에는 아버지가 계시고 어머니가 계시지요. 저희 아버지는 굉장히 엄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누구 말을 잘 들을까요? 여러분도 같은 경험 하셨나요? 네. 어머니는 부드럽게 이렇게 다정하게 하시니까 참 신기하죠. 그러면 잘해주면 더 잘 들어야 되는데 어머니의 말에는 저에게 권세가 없는 거예요. 잘 안 들어요. 아, 신기해. 어머니는 10번 얘기했는데도 심부름을 잘 안 하는데 아버지는 한마디만 해도 몸이 저절로 반응하여 막 움직입니다. 왜 그럴까요? 단순합니다. 내 안에 무서움이 있는 거예요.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왜 순종하지 아니하는 줄 아십니까? 우리가 평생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신앙생활 해왔다. 내가 모태신앙부터 지금까지 내가 신앙생활 했다. 내가 지금까지 광양제일교회를 다녔다. 지금까지 내가 신앙생활을 해왔다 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가 순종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슨 이유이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화려함들, 내 눈이 쫓아가는, 나를 유혹하는 세상의 화려함과 세상에서 내가 귀하다라고 여기는 가치를 쫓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으로 섬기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악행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선지자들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던, 그래서 우상 숭배할 수밖에 없었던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분명하게 심판하신다 말씀하십니다. 11절에 하나님께서 얼굴을 그들에 향하여 환난을 내리시고 온 유다를 끊어버리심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직접적으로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이는 단 한 사람도 없다. 누구도 하나님을 피할 수 없다. 그 심판을 피할 수 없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들이 살기 위하여 애굽 땅에 살고자 했던 그들 모두도, 애굽을 의지했던 그들도 애굽마저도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예언의 성취는 BC 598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철저하게 애굽도 망하게 되어지는 것을 역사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애굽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 가운데 여러분이 여기로 피하면 될 것이야, 이거 의지하면 될 것이야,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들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근데 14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단 누구도 살아남아 유다 땅에 돌아올 자가 없는데 도망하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깨닫고 순종하는 자는, 주님 말씀하시는 대로 따르는 자는 돌아오게 될 것이다. 회복시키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한 이제 유다가 하나님께서 몇 년 만에 회복시키시겠다 말씀하십니까? 70년 뒤에 회복시키시겠다 말씀합니다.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말씀하시지요. 지금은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 그것이 우리가 사는 것이다. 그래서 항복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에 다 매국노처럼 여기고 예레미야를 핍박하고 그 말을 귀 기울여 듣지 않습니다. 왜죠? 마음에 들지 않는 이야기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인데 내 마음에 들지 않으니 어찌합니까? 그걸 거부하는 겁니다. 그 거부하는 자들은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포로로 끌려갔던 자들, 그 말씀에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순종하여 갔던 그들이 다시금 하나님이 그들로 인하여 회복시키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내가 볼 때는 이 방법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은 능히 저와 여러분을 회복시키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15절 후반절부터로 쭉 보면은 한 눈에 들어오는 반복되어지는 단어가 있습니다. 거기는 우리라는 단어입니다. 15절부터 12번이나 반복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7절에만 7번이라는 우리라는 단어가 반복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우리라는 단어는요, 결속력을 뜻하는 것입니다. 단 몇 사람이 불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모두가 우리의 뜻을 합한 우리들이 단체로 불순종하는 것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선조, 우리 왕들, 우리 고관들이 행했던 것들을 우리는 포기할 수 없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상숭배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악행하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우리의 전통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힘 있는 자들이 선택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대세를 쫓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시대적 가치를 쫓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의 대세는 돈입니다. 우리는 돈을 쫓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유일한 방법 아닙니까? 하나님, 이거 우리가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대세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그것을 포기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끼리 똘똘 뭉치면, 우리가 추구했던 것들을 우리가 함께하면 된다라고 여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것이 진정한 우리의 삶에 살 수 있는 생명의 길이 열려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18절 뒤에는 아스다롯 여신을 섬기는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이유는 우상숭배를 제대로 우상숭배하지 못해서 지금 겪는 일이라고 이야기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잘 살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않아서가 아니라 돈이 없어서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힘들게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지 못해서라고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환경이 이래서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스다롯 여신을 제대로 섬기지 못해서 우리가 지금 힘들고 어렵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는 대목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영적으로 깨어 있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눈에 보여지는 것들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여러분에게 들려주시고 오늘도 말씀하시고 오늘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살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에서의 마지막 심판 때는 요한계시록 기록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때가 우리에게 있어서는 마지막 심판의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심판의 때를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전히 내 안에 있는 우상들을 제하여 버리고 내가 주인 삼았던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귀 기울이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았던 우리의 마음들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회개하며 주님 앞에 돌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주님 의지하여 붙들며 나아갈 때에 저와 여러분을 책임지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제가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우상 숭배했던 것들, 주인 삼았던 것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의지하며 주님만을 쫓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올바른 정치를 통하여 새롭게 세워지는 대통령을 통하여 이 나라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가 회복되어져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연약하여 힘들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고치시고 회복시키시고 새 힘을 불어넣으시며 오직 주의 말씀 붙들며 회복되어진 놀라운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겸손히 주의 말씀 붙들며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우상 숭배하였던, 아버지 우리가 주인 삼았던 악한 모든 우상들을 제하여 버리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아버지 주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돌이키지 않았던, 나를 우상 숭배하였던, 우리 가족을 우상 숭배하였던, 세상의 아버지 하나님 가치를 쫓아 살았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나아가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시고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고 은혜의 길을 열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는 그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형통하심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우리의 눈에 들어오고 우리의 귀에 들어오는 세상의 화려한 가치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의 마음이 그걸로 인하여 요동칩니다. 흔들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럴 때마다 주의 말씀 붙들게 하시고 말씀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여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 땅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이 땅 가운데 이르게 하시고 새롭게 세워질 대통령 하나님 뜻 가운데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다시 새로워지는 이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연약하고 힘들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만지시고 고쳐주시고 주의 놀라우신 역사가 충만하게 역사되어져 아버지 우리의 삶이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연약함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병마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치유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고침받게 하여 주시고 자유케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의 주변에 있는 모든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의 삶 가운데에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섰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인 삼았던 것, 우상으로 삼았던 모든 것들을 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던, 귀 기울이지 아니하였던, 돌이키려고 하지 아니하였던 모든 악한 것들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오직 주의 말씀 붙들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살 길이 생명의 길이 주께 있음을 고백하며 주의 말씀을 붙들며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모든 가치들을 쫓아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에 의지하였던 것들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며 오직 주의 약속의 말씀 붙들며 굳게 믿음으로 굳게 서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다시금 이 나라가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새로 뽑히는 대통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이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아버지 이 세상을 살아가며 하나님 자녀답게 아버지 하나님 강건함을 주시고 주의 놀라운 뜻 가운데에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을 경험하며 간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약속의 말씀 붙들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위해 주의 놀라우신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이루어짐을 경험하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동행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